한 주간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조현철 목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이라는 주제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에게 말씀 보냐고 물어보면 말씀 본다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본다는 사람들 중에도 말씀을 제대로 묵상하는 사람은 굉장히 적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말씀을 얼마나 가까이 하는 사람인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 얘기를 하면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목사님, 저는 다른 목사님들 설교 많이 듣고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그것도 물론 대단하고요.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봅시다. 설교는 어떤 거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목사님들이 먼저 묵상을 하고 이 묵상한 말씀을 성도들에게 나누는 것입니다. 말씀을 우리가 영의 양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영의 양식이라고 했다면 먹는 거잖아요. 그럼 언제까지 여러분은 목사님들의 설교, 즉 목사님들이 씹어 뱉어놓은 말씀만 먹으려고 하십니까? 이유식이라는 거죠. 여러분, 결국은 성경은 우리 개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즉 자기가 자기 손으로 숟가락 젓가락 들고 퍼먹는 밥처럼 어느 정도 준비가 됐다면 이유식 다음에 밥을 먹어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 설교도 듣지만 설교를 통해 내가 자라나기도 하지만 거기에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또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소화를 시켜야 돼요. 그래서 내게 필요한 양분을 공급받아야 되는 거예요. 성경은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말하고 계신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자녀로 올바르게 성숙해 가는 그 복, 그래서 천국에 이르는 복, 그 복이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복 있는 사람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계십니까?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지하철에 타보면 너무 신기합니다. 핸드폰을 거의 대부분 들고 있더라고요. 핸드폰에 눈을 떼지를 못하더라고요. 더 이상한 건 자기가 직접 하는 게임도 아닌데 자동 플레이를 걸어놓고 지켜보고 있더라고요. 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자동으로 해놓고 왜 지켜보를 보는지. 그 지켜보는 게 정도가 너무 지나쳐갖고 사람이 지하철 안에 꽉꽉 들어 차는데도 그걸 내려놓지 못하고 이러고 보더라고요. 이러고 이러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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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여러분, 그 지하철 내부에도 분명히 교회에 나가는 사람이 있겠죠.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한 명도 설교를 듣는다거나 말씀을 읽고 있다거나 그런 사람이 없더라. 어쩌다 한 명 만나면 그게 그렇게 은혜가 되고 감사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신앙의 가장 중요한 양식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살고 계십니까? 시편 십구 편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송이꿀보다도 달다라고 되어 있어요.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을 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송이꿀보다도 답니다. 꿀맛이야 하잖아요. 말씀이 꿀맛 같이 느껴지십니까? 저는 말씀 없이 살아가는 성도, 말씀 묵상하지 않고 살아가는 성도는 성도라는 이름을 붙일 수 없다고 생각해요. 안 믿는 거죠. 여러분, 믿음이라는 주제로 나눈 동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믿음이라는 말을 빼고 사랑이라는 말로 대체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게 돼도 그 사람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듣게 되고요. 그 사람과의 대화에서 나누었던 이야기들이 묵상이 됩니다. 계속 생각이 나게 되지요.
그래서 만약에 그 사람이 나는 이게 좋아 라고 하면 내가 그 사람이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이 만약에 이게 싫어 라고 한다면 그 사람의 말을 듣고 싫어하는 일은 안 하게 됩니다. 이게 뭐냐면 그 사람의 말이 나에게 묵상이 되어져서 묵상의 열매인 적용이 내 삶 가운데 되어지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보여지게 된다는 거죠. 어떻게 했을 때 그 사람을 진짜 사랑했을 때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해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 가운데 듣기를 원하면서도 이미 우리에게 충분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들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묵상하지 않는다면 그게 과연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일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절대로 그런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본인이 지하철에서 못 내려놓을 정도로 그 게임을 보고 유튜브를 보고 여러 동영상을 보고 웹툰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라고 했을 때 자기가 즐겨보는 그 어느 것보다도 즐거워하지 않는다면 그게 과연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의 모습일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만약에 양심적으로 그런 모습이 있다면 저는 아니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어렵고 힘들다면, 그리고 부담이 된다면, 그러면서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면 저는 일 번 영상 믿음으로 돌아가야 되고요. 지난주 영상 성도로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면 성경이 말하는 믿음도 아니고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성도의 모습도 아닙니다. 여러분, 미안하지만 교회를 아무리 다니고 주일성수하고 헌금 드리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 없다면 믿는 게 아니죠. 믿는 게 아니면 어떻게 되나요? 구원이 없죠. 마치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 라고 했는데도 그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걸 다 해주면서도 그 사람의 말을 안 듣고 그 사람의 말을 듣기 싫어하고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했을 때 관심 갖지 않는다면 그 사람을 내가 사랑하는 게 아닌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 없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서 그, 그냥 그렇게 살고 있다면 그 모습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아니지 않냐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는 사람도요, 돈이 없으면 불안해집니다. 술, 담배를 사랑하는 사람도요, 술, 담배 못하게 되면 불안해지고 금단 증상이 나타나기도 해요. 여러분, 말씀을 안 보고 살아도 아무 느낌이 없고 말씀 볼 시간이 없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보면서 말씀 볼 시간이 없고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란 얘기죠. 여러분, 이 이야기는 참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영상을 통해서 만나는 거기 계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도전드리고 싶어요. 말씀에 관심 갖고 삽시다. 말씀이 아무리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다스려 가신다고 했는데 우리가 말씀을 보지 않으면 예배 때 잠깐 듣는 설교 가지고는 신앙의 성숙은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마치 영양제도 먹으려면 거의 매일 먹어줘야 효과가 있는데 일주일에 한 번 딱 먹고 안 먹는 거야. 그 효과가 있을까요? 없죠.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의 양식인데 이 양식을 주일날 그것도 이유식으로 한번 먹고 그리고 계속 그렇게 말씀 없이 이런 삶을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력 제로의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여러분, 저는 제가 경험했기 때문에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과 은혜를 믿습니다. 그런데 그 성령님의 은혜와 강권적인 역사는 대부분 어떻게 일어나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일어납니다. 설교를 듣다가도 은혜를 받게 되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설교들은 필수 영양소, 이유식 같은 거에 불과해요. 날마다 은혜가 있으려면 내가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강권적인 역사를 어느 설교를 들을 때보다도 더 많이, 더 크게 역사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묵상을 한번 한 번도 안 해보셨다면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여러분, 혹시 말씀을 묵상하다가 어려운 게 나오면 목사님들께 물어보십시오. 목사님들이 바쁘시면 저에게라도 연락을 주십시오. 저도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에 보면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시라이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발걸음마다 등불이 되어서 이 어두운 세상 걸어갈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비추어지고 등불의 역할을 해주셔서 옳은 길 가게 하고 성공하는 길 가게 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의 길에 빛으로 비치셔서 말씀 되신 주님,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길 가운데 여러분과 함께 늘 빛으로 동행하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묵상이 깊어지고 깊어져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말씀이 나에게 정말 나를 살리는 말씀, 내게 꼭 필요한 말씀 되고 내 영의 양식으로 받아들여져서 이 말씀 자체가 송이꿀보다도 달게 느껴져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된 사람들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성도라고 불리워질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묵상하는지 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지금은 거의 매일 묵상도 하고 나누기도 합니다. 말씀이 익숙치 않았을 때는 어떤 방법으로 말씀을 묵상했냐면, 제가 해보니까 무슨 묵상집 같은 거 있잖아요. 묵상집들로 하게 되면 해보니까 제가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매일매일 말씀이 바뀌니까 묵상집에 진도 따라가느냐고 깊이 묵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또 이 얘기를 하면 이렇게만 하실까봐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지만, 아무튼 묵상이 처음부터 어려운 분들은 이 방법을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성경을 가지고 묵상을 하면 좋겠어요. 매일매일 한 장 정도를 묵상하는데 최소 두세 번은 읽어야 되겠죠. 정독으로. 그래야 내용과 문맥과 단어들이 내 머리에 들어오니까 이해가 되겠죠. 이해가 어려운 장은 세네 번 읽으셔.
읽으셔도 되고 일곱 여덟 번 읽으셔도 돼요. 왜냐면 일곱 여덟 번 읽는다고 해도 여러분, 저는 언어 장애가 있고 읽는 게 느린데도 시간이 얼마 안 걸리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읽는다면 한 십 분 정도면 여러 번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읽고 하루를 살아가는 거예요. 또는 한 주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읽어진 말씀으로 계속 머릿속에 넣고 생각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내가 하는 일 중에 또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만남 중에 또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그 말씀과 기가 막히게 매치해 주셔서 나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들이 있어요. 그리고 도전들이 있고요. 때로는 야단을 받기도 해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묵상이 되는 거죠. 묵상이라는 게 그냥 잡지책 읽듯이 성경을 읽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읽고 파악한 내용들을 가지고 계속 생각하면서 하루를 살고 또 하루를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묵상한 말씀이 충분히 묵상이 되어서 성령께서 나에게 은혜 주시고 도전하시고 야단치시는 것들을 다 충분히 알게 되고 누리게 됐을 때 그때 다음 장 말씀으로 넘어가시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 싶어요. 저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많이 누리고 있습니다. 묵상이 처음에는 힘들어요. 쉽지 않아요. 근데 알려드린 방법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반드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함으로 복 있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삶 가운데 왕노릇 하게 되는 귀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 주제는 십일조입니다. 여러분, 십일조의 의미는 뭘까요? 십일조에 담긴 제가 받은 은혜들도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